lineage2 The Charm of Weave. 자, NPC D9으로부터 세공 가능한 액세서리 6종을 추가하였습니다. 천사의 목걸이, 천사의 귀걸이, 천사의 반지, 천사 악셋 3종 셋, 그리고 드래곤 목걸이, 드래곤 귀걸이, 드래곤 반지, 드래곤 악셋 3종 셋이 세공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세공이 가능하느냐? 자, 일단은 천사의 마방 같은 경우 실레나이트 10개와 거인의 기운 20개를 가지고 가면, 자, Assault 1단계, Save 1단계, Attribute 1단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옵션이 붙는다라는 거죠. 자, 목걸이는 공격력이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 이렇게 붙는 거고요. 귀걸이는 방어력 1에서 5%까지, 반지는 공격 속성, 방어 속성이 10에서 50까지. 아, 요거 마음에 든다. 50. 얘는 공격 방어 다 증가하잖아. 공격 방어 속성 50씩 증가한다. 천사의 반지 이거는 진짜 메리트 있다. 아, 천사의 반지는 이거 메리트 있는데? 메리트 있어. 자, 그리고 자, 드래곤 목걸이는 데미지 증가 옵션이 붙죠. 그리고 드래곤 귀걸이는 피격 데미지 감소. 그리고 드래곤 반지는 all stat 1, 2, 3이 붙죠. 자, 제가 목표로 하는 거는 2예요. 2. 2%. 피격 데미지 2%. All stat 2가 목표입니다. 3은 바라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실레나이트가 원체 고가기 때문에 자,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자, 세공된 액세서리는 수수료를 지불하여 세공 효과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목걸이, 귀걸이, 반지. 드래곤 악세는 1265만 아덴을 갖다 주면 자, 세공 효과를 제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하러 가봅시다. 드래곤 목걸이 세공하러 가봅시다. 자, 실레나이트를 얻는다. 밀대가 차고 있던 어선 반지도 쪼개 줍니다. 자, 총 제가 가진 실레나이트는 139개, 재련을 9번 할 수 있는 양이네요. 자, 그리고 현재 드래곤의 목걸이가 배틀 1단계가 돼 있어요. 자, 일단 귀걸이하고 반지하고 다 한번 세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자, 일단 귀걸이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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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2단! 3단 바라지도 않아. 2단! 2단이면 돼. 2단이면 돼. 3단 떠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그렇지만 2단이면 돼. 1단만 뜨지 말아다오. 확률은 높음, 보통, 매우 낮음입니다. 그래도 한 3, 4번은 질러야지 2단이 한번 떠줄 것 같긴 해요. 한 열대 번 질러야 3단을 볼까 말까 한데, 그래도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드래곤 귀걸이 2단계 하지야! 하지야! 교환합니다. 교환합니다. 정말로 바꾸시겠습니까? 정말로 바꿔 봅니다. 봅니다. 2단계. 2단계! 아, 1단계를 얻었네요. 1단계를 얻었어요. 드래곤의 귀걸이 가드 1단계. 받는 데미지 1% 감소가 붙었네요. 1단계는 아니죠. 1단계는 아니에요. 어차피 1단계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둘 다 지워줍니다. 저희가 남은 기회는 8번입니다. 목걸이, 귀걸이, 반지 3개 다 할 거예요. 목걸이, 귀걸이, 반지. 자, 이번엔 반지 한번 가봅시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혹시 아냐 3단 뜰지? 3단 뜰지 혹시 아냐? 셋 중에 하나만 3단 하나만 떠줘도 진짜 감사할 것 같다. 목걸이가 목걸이가 3단 떠주면 진짜 감사할 것 같아. 목걸이가 일단 공격이 중요하니까 목걸이가 떠줘라. 목걸이가 다시 목걸이. 천사마방, 드래곤 마방. 가자. 기도 많이 했다. 가자. 목걸이 3! 힘 빡 주고 3! 목걸이 3! 매우 낮음. 매우 낮음. 3 가는 거야. 매우 낮아? 그런 게 어딨어. 해다 보면 다 되는 거지. 3단계. 3단계. 제발 3단계. 제발 3단계. 제발 3단계. 잠깐만. 제발 3단계. 3단! 구르! 3단계! 예! 요거 봐! 보여? 아, 지렸다. 오늘 또 지려주는구만. 뭐냐? 아빠 지렸다. 일로와. 아, 지려봅시다. 내가 요 정도야. 요 정도라고. 아, 오늘 또 두 발 뻗고 이러고 자겠어 이러고. 아, 씨. 이도 언니가 아까 이거 지른다고, 이거 지른다고 10세트를, 10세트를 사서 가서 질렀는데 다 꽉 났다. 나 촉됐다 하고 깃말이 왔단 말이야. 아까 이도 언니한테. 단 두 개. 세 번이죠. 세 번. 3차 시도. 3차 시도 만에 목걸이가 팍 하고 3단까지 올라갔어요. 무려 데미지 5%입니다. 데미지 5%.
기가 막혀. 이거 한번 지를 때 얼마 정도 소요가 되냐면, 한번 지를 때 지금 카인 서버 시세로 한 35,000원에서 40,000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지금 세공 한번 누를 때, 세공 한번 누를 때 35,000원에서 40,000원 사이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벌써 이거 세 번 질렀으면 10만원 쓴 거야. 세공이 이게 그냥 껌값이 아니에요. 되게 비싼 겁니다. 근데 어쨌든 떴어요. 데미지 5%를 일단 띄워냈습니다. 아하, 잘했다, 잘했어. 다시 와, 다시 와. 땡겨봐, 땡겨봐. 텐션 올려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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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3단계. 몇 단계? 몇 단계? 몇 단계? 3단계입니다. 갑니다! 과! 정말로. 가, 이 새끼야! 아, 텐션이 부족한 거야. 창문 좀 닫자. 아, 1단계가 떴고요. 뭐 1단계는 뭐냐, 바로 해제죠. 반지, 귀걸이가 1단계가 떴어요. 받는 데미지 마이너스 1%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1%가 아니죠. 마이너스 2%죠. 반지 한번 해볼게요. 자, 반지 2만 떠도 진짜 완전다. 2단계. 올라와, 올라와. 2단계 올라와. 가자! 디나인님, 2단계입니다. 2단계입니다. 함 주십시오. 2단계입니다. 3단계 아닙니다. 3단계 바라지 않습니다. 2단계면 됩니다. 쉽게 가자. 한번 지를 때마다 35,000원이다. 한번 지를 때마다 35,000원이야. 작지 않은 돈이다. 10번 지르면 30만원이에요. 제가 지금 한 19번 지를 걸 준비했잖아요. 9번 지를 거면 30만원이 넘어가요. 작은 돈 아니거든요. 막 이것도 막 3, 40번씩 질러야 돼, 사실. 돈 100만원 갖다 놓고 질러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100만원씩 지르긴 좀 그렇고, 9번만. 갑시다. 반지! 2단계! 가자! 2단계. 가자! 정말로 바꾸시겠습니까? 정말로 바꿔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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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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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2단계 보통이다. 보통의 확률. 보통의 확률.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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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다고! 왔다고! 씨발, 5초를 존나 잘 들어오네. <laughs> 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2단계. 2단계 왔어. 아, 올스탯 2. 올스탯 2가 왔어요. 제가 원하던 2단계가 왔어요. 2단계가 3단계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2단계가 왔습니다. 2단계가. 2단계가. 아우. 좋네, 좋아. 이렇게 좀 여유있게 지르니까 이거 되잖아? 어? 될려면 다 된다고. 안 되려면 뭐래도 안 되는 거야. 어? 남자는 이래서 바지를 입어야 되는 거거든. 바지를. 치마 입으면 막 10번씩 갖다 질러도 3단이로 구경 못하지. 어? 이 돈이 바지가 아니라, 이 돈이 이거 드래곤 반지 몇 짜리인데, 이 돈이 1짜리 끼고 다녀. 이빠이 지르고. 얘 치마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남자는 자고로 바지를 입어야 돼. 그럼. 자, 일단 반지 완제죠? 이 떴으니까 반지 완제죠. 봉인 들어갑니다. 오늘도 상큼한 하루? 좋아. 오늘 상큼한 하루 좋지? 드래곤의 귀걸이 가드 3단계. 이거 떠지면 오늘 진짜 하루가 상큼할 것 같아요. 진짜 하루가 상큼할 것 같아요. 진짜로 상큼할 것 같아요. 진짜로. 드래곤의 귀걸이 가드 3단계가 떠주면 상큼할 것 같습니다. 상큼할 것 같아요. 도전합니다. 도전합니다. 드래곤의 귀걸이 가드 3단계 받는 데미지 마이너스 5% 도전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바꾸시겠습니까? 바꿉니다! 갑니다! 3단! 아, 귀걸이가 1단이네요. 자, 1단계 떴어요. 자, 반지도 일단 착용해주죠. 귀걸이는 가드가 1단계가 떴습니다. 이거는 제가 원하는 게 아니죠. 비나이다. 돈 굳게 해주소서. 돈 굳게 해주소서. <laughs> 택진이 형, 오늘 싸게 가자, 싸게. 어? 싸게 갑니다. 2단계 떠줍니다. 2단계 떠줍니다. 2단계 떠줍니다. 갑니다! 가지! 정말로 바꾸시겠습니까? 바꿉니다. 2단계, 2단계. 예!
이 새끼야! 야, 뭐야. 아이템 드래곤 귀걸이 한 개가 필요하대. 이건 뭔 소리야. 아이씨. 아이, 귀걸이를 안 빼고 질렀잖아. 아, 이번에 느낌이 있었는데. 아이씨, 진짜. 아이씨. 아, 세공도 캔슬 안 했잖아. 탁 씻고 나면 택진이 형이 한 번씩 잘 놓아주더라고. 그리고 씻는데도 이게 좀 방법이 있거든? 그냥 막 씻으면 안 되고, 일단 여기서 얕은 물에서 이렇게 한 번씩 쫙 크게 한번 젖어주고 여기 떨어지는 낙수물에서, 잠깐만. 이게 하수구 같지만 이게 사실 하수구라고 하기엔 물이 너무 깨끗하잖아. 하수구라고 하기엔 물이 너무 깨끗해. 여기서 한번 목욕재계를 이렇게 쫙 해주는 거지. 무기도 좀 빼고 목욕재계를 탁 해야 돼. 일단 좀 씻어. 아, 가자, 가자. 들어가자. 이게 사실 심청이의 정성이거든. 심봉사 눈뜨대기. 심봉사 눈뜨대기 오늘, 3단. 3단 한번 쫙 하고 띄워주십시오. 저에게 해안을 보여주십시오. 택진 형님. 한번 주십시오. 가자. 가자. 하, 씨발, 오늘 또 황금손으로 거듭나나? 황금손으로? 여기서 선착장에서 저까지 헤엄치고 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의식이, 정화의식이 마무리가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쫙 헤엄을 쳐서, 바닥에 발이 닿으면 안 돼. 쫙 헤엄을 쳐서 저까지 가주는 거죠. 아, 저기 강태공이 있네요. 4월의 눈꽃님. 드래곤 액세서리, 드래곤의 귀걸이, 가드 1단계, 2단계, 3단계, 3단계, 2단계죠. 2단계면 충분합니다. 택진이 형 갑니다! 교환. 정말로 바꿉니다. 교환합니다. 가자! 3단! 가자! 가자! 안 주네요. 아, 오늘 택진이 형 잘 안 줘요. 남은 실레나이트 숫자는 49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1단계입니다. 아, 온천에서 목욕지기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왔어요. 온천에 가봅니다. 고다드 온천지대로. 저기에서 정성이 좀 부족했다 라는 지적이 있네요. 얘들 뭐야? 여기 유황온천이구만. 뜨끈뜨끈하니 좋아 보이네요.
온천에 들어온 몹들을 맨손으로 때려잡았어. 이 아저씨 겨털, 가슴털. 잠깐만, 가슴에 이게 털이, 이 아저씨 가슴에 난 털, 이게 잠깐만, 뭐야, 독거미야? 가슴에? 독거미 문신인가? 아, 겨털, <laughs> 아, 겨털 대박이다. <laughs> 아저씨, 아이씨, 여기 겨털 검해. 잠깐만, 한번 앉아볼까? 머리가 커졌어. 가자. 씻을 만치 씻었다. 더 씻기도 힘들다. 가자.
어서 오세요. 무엇이 필요하신가요?
봐봐.
오늘도
상큼한 하루 보내세요. 세공한다. 드래곤 액세서리를, 귀걸이를 바로 논스톱 노브레키 가자! 따! 아, 택진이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쉬마이! 쉬마이! <laughs> 아, 좋구만. 아, 온천지대 무필하러 갑시다. 온천지대. 아, 떴습니다. 2단 떴습니다. 2단. 근데 2단도 잘 안 뜨는 거예요. 2단도 잘 안 뜨는 거라 제가 그러는 거예요. 어? 3단은 아니고 2단이 떴어요. 2단이 떴는데 일단 이것도 훌륭한 게 뭐냐면 2단도 잘 안 떠. 2단도 잘 안 떠. 잘 안 떠서.